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저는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너무 많은데 가장 임팩트 있는 것만 보시면은 정확한 매수매도 타점 증명했었던 진원생명과학, 그래서 5월 21일 거고요. 5월 21일에 제가 이 뒤로 누르면 thank you기 때문에 매수 더 할 수 있으면은 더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5월 21일 이 음봉 때 제가 2590원일 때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진원생명과학 요때였죠. 요때 해가지고 제가 여기서 매수 의견 드리고, 여기서는 이제 또 매도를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부터 4,000원부터 분할 매도하시라고. 예, 왜 그러냐면 이제 단기든 중장기건 해가지고 한번 누를 거기 때문에. 그래서 5월 22일 날 요건 이제 그 상한가 나왔을 때 그때 이제 얘기했었고, 4,000원에서 이제 분할 매도라던가 그렇게 하셔야 된다. 예, 중장기건 단기건 한번 밀릴 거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매도죠. 매도 매수 완벽하게 이렇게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데, 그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제가 오늘 요거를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 가장 그 원전에 반대했었던 국가부터 해가지고 어느 정도 좀 원전을 반대했었던 그런 국가들이 지금 어떠한 행동을 하고 있나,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 그래서 영국부터 좀 보겠습니다. 영국 같은 경우 이제 원전 개발을 멈췄었거든요. 독일처럼 반대를 했었는데 원전을. 근데 이런 그 영국 정부가 신규 원자력 발전소 건설에 26조나 투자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력 수요 증가에 대응하고 에너지 안보를 강화하기 위한 그런 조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국 에너지 안보부는 그 6월 10일 잉글랜드 동부 서폭에 사이즈웰 시 원전을 건설하는 방안을 공식 발표했고요. 이번 투자로 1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되고 완공 후에는 600만 가구에 청정 전력을 공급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영국은 1950년대 세계 최초로 상업용 원전을 가동한 국가지만 1995년 사이즈웰 B 이후 신규 원전 건설이 중단됐거든요. 원전에 좀 반대하는 그런 좀 정부 입장이다 보니까 그 뒤로. 자, 그러면은 1995년 뒤로 이게 지금 30년 만이거든요. 30년 만에 지금 시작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원자력이 전력 생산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1990년대 25%에서 지금 15%까지 떨어졌는데, 이제 사이즈웰 C 이제 다 완성이 되고 그러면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좀 요때처럼 회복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이즈웰 B를 제외한 기존 원전은 2030년대 초까지 순차적으로 폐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폐쇄하고 예, 그러니까 낡은 기존 원전은 폐쇄하고 이제 새 원전을 좀 짓는, 예, 그런 거에다가 이제 26조나 투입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국 정부는 이거 외에도 소형 원전 모듈 개발에도 4조 6천억 투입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실상 이제 다 합치면은 30조나 투자하는 거죠. 무려 30조. 예, 그래서 이제 국영 에너지 기업 그레이트 브리티시 에너지 뉴클리어는 이날 롤스로이스 SMR을 영국 첫 SMR 건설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것뿐만 아니라 핵융합 에너지 분야 투자도 확대한다고 합니다. 정부는 향후 5년간 핵융합 연구개발에 25억 파운드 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국 상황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 독일 같은 경우 반핵 철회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보시면은요. 이 유럽연합이 2050년까지 원자력 발전 용량을 현재 98기가와트에서 109기가와트, 로 확대하는 계획을 추진 중인 가운데 신규 원전 건설과 기존 원전의 수명 연장을 위해 약 270억 달러, 2780억 달러의 투자가 필요하다는 유럽연합 집행위원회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유럽 집행위에 따르면은 이중 약 2370억 달러는 신규 원자력 발전 설비 구축에, 나머지 420억 달러는 현재 운전 중인 원전의 수명 연장에 필요한 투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규모 투자는 에너지 안보와 기후변화 대응이라는 이유의 이중 과제를 동시에 해결하기 위한 해법으로 원자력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에 따라 이제 유럽연합이 이런 확대 계획을 밝혔는데 독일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어느 정도 좀 어쩔 수 없이 좀 따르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 이탈리아하고 덴마크까지. 이탈리아하고 덴마크는 수십 년간 원전 가동이 중단됐던 국가임에도 최근 이제 SMR 도입을 검토하고 원자력의 재도입 가능성을 공식화했다라고 합니다. 독일만큼 반대했었던 그 이탈리아와 덴마크가. 그래서 이는 재생에너지와 상호 보완적 전력원으로서 원전을 재평가하는 그런 움직임으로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가장 강력하게 반대했었던 독일 같은 경우 이 기존 메르켈 행정부 시절부터 독일은 원자력을 EU의 친환경 에너지 분류에서 제외시키면서 강력하게 원자력을 반대했었는데 최근 이 새 총리 프리드리히 메르츠 하에서 이 반대 입장을 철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태도 변화는 이제 뭐 프랑스, 이탈리아, 덴마크 뭐 그런 국가에 어느 정도 좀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EU 내 에너지 정책 통합과 전환 가속화를 위한 정치적 장애물을 제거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2022년 에너지 위기 이후 독일과 프랑스는 원전의 녹색 분류 문제를 놓고 첨예하게 대립을 해왔었는데, 독일이 이제 이런 식으로 입장을 바꿔버리면은 그래서 뭐 프랑스하고 이제 뭐 더 이상 갈등 겪을 일도 없고, 그리고 이제 독일을 어느 정도 좀 따랐었던 이탈리아하고 덴마크는 독일이 저렇게 하니까 우리도 해야 되겠다, 뭐 이런 분위기를 충분히 가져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집행위 보고서 초안은 유럽이 재생에너지 중심 에너지 전환에서 벗어나 원자력을 일정 비율 이상 전략적 에너지원으로 병행하겠다는 그런 정책적 의지를 재확인한 거거든요. 특히 이제 그 탄소 중립과 에너지 자립이라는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기 위해 다양한 기술적 포트폴리오를 확보하려는 그런 움직임으로 볼 수 있겠죠. 이번 그 집행위 보고서 초안이. 그래서 이 투자가 실현될 경우 유럽은 2030년대 후반부터 신규 SMR 가동과 기존 원전의 수명 연장을 통해 LNG 수입 의존도를 낮추는 동시에 전력 탄소 배출량 감축에 속도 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독일, 뭐 이탈리아, 덴마크, 예, 그리고 이제 영국까지 해가지고 좀 이렇게 봤는데, 자, 얘네들도 원전에 어느 정도 좀 반대했었던 애들이거든요. 세계은행. 그래서 보시면은 12년 만에 반대했었던 원전을 다시 이제 좀 그런 개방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요, 세계은행이 원자력 산업에 대한 금융 지원 금지 방침, 얘네는 아예 금지를 때려버렸단 말이에요. 이거를 무려 12년 만에 철회하면서 정말 이제 그 원자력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다. 얘네 입장에서 좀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내놨다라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퍼진 그 친원전 흐름에 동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6월 11일 그 파이낸셜 타임스 등 주요 외신에 의하면은 아제이방가 세계은행 총재는 이 늘어나는 전력 수요를 충족시키는 건 우리가 직면한 가장 시급하고 복잡한 개발 중 하나라면서 2013년부터 시행했었던 원자력 발전 프로젝트에 대한 자금 지원 금지를 철회한다라고 좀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원자력 에너지 분야에 재진입하기 시작할 거라면서 이미 원자로를 보유한 국가들의 기존 원자로 수명 연장 노력과 전력망 및 인프라 관련 개선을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원자력 산업은 민간 부분의 투자가 필수적이고 이를 위해서는 보증, 지분 투자 등 세계은행의 다양한 지원 도구가 필요할 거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좀 어느 정도 도와주겠다. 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방가 총재는 개발도상국 전력 수요가 2035년까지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공장에서 제작해 현장 조립이 가능한 소형 모듈 원자력 개발 지원을 적극 추진하겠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동안 세계은행이 2011년 후쿠시마 원자력 사고 이후 급격한 위축을 겪었던 원자력 산업에 다시 좀 이제 굉장히 강력한 큰 힘이 될 전망이죠. 그래서 아시아개발은행 등 다른 다자간 금융기관도 세계은행의 결정에 뒤따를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원전이 너무나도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정도, 대체할 수가 없는, 다른 자원으로 대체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러다 보니까 이 상승에 대해서 조정이 좀 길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한화오션처럼 이렇게 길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렇게 한미반도체라던가 해서 돌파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결과 나왔었던 거는 한미반도체죠. 그래서 얘네가 요렇게 기나긴 이 상승에 대해서 조정이 나왔지만은 그러고 이제 한 파동이 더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최소 저는 이런 그림을 생각을 하고 있고 어느 정도 좀 뭐 요런 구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요런 구간에 접어들었으니까 조금 더 가더라도 박스가 이어질 거다. 네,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거 못 견디시는 분들, 지루하신 분들은 팔고 밑에서 잡는다거나 그런 방식으로 이제 하면서 이런 그 박스 치는 기간에 다른 이제 뭐 단타라던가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추천을 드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는 제가 조만간 내용을 갖고 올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앞에서 할게요. 감사합니다.